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쪄니쌤이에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 연립방정식의 활용 시험 대비 문제풀이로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대비를 맞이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잘 틀리는 유형 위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선생님, 저는 조금 더 개념이나 유형별로 기초부터 다지고 싶어요 하시는 분은 선생님 여기 위에 이렇게 링크 걸어 놓을게요. 그거 강의 들어가서 보시면 조금 더 정리가 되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는 문제가 좀 많아서 강의가 길어질 것 같아서 또 1, 2로 나눠서 올릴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8인 두 자리의 자연수가 있다. 가장 기본적인 문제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얘를 그냥 이렇게 만들어 놓으세요. 이렇게 두 자리가 있는데 10의 자리를 x, 나는 1의 자리를 y라고 일단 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래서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가 처음 수의 두 배보다 10만큼 클 때 처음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일단 자, 연립방정식이기 때문에 식이 두 개가 나와줘야 하는데 어디서 첫 번째 식이 나올까요? 그쵸, 바로 앞줄. 각 자리의 숫자의 합이 얼마다? 8이다 라고 해서 첫 번째 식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x 더하기 y가 얼마? 8. 왜냐면 각 자리 숫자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따로따로 하나씩 하나씩 와주는 게 맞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여기서 나오겠죠. 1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가 해서 여기서 끊어준다면 일단 처음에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바꾸래요. 그러면 바꾼 거 쓰세요. 이렇게. 그래야 안 헷갈릴 거 아니에요. 그럼 바꾼 수가니까 얘가 이제 식으로 들어와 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그쵸? 10i 플러스 x로 들어오는 게 포인트였어요. 왜냐면 자, 얘는 10의 자리에 있고 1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쵸 여러분? 선생님이 강조했었어요. 그래서 처음 수에, 그럼 처음 수 얘죠. 그래서 10x 플러스 y, 이 처음 수의 몇 배보다? 두 배보다 10만큼 크다라고 해서 요렇게 두 개의 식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두 자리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나는 x와 y의 값을 다 구해줘야 되는 거죠. 자, 그럼 빠르게 구해볼게요. 첫 번째 식은 정리가 되어 있으니까 두 번째 식을 풀어본다면 10i 플러스 x는 20x 플러스 2y 플러스 10이다 라고 정리가 들어갈 거고, 얘를 이쪽으로 이항시켜주면 마이너스 19x 플러스 8y가 10이 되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얘랑 얘랑 우리가 풀어줘야 되겠죠. 일단 x보다는 y를 맞춰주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y의 계수가 8이니까 여기도 8을 곱해서 8x 플러스 8y는 64로 맞춘 다음에, 그러면 지금 요 식하고 요 식하고 뭐 해주면 돼요, 여러분? 빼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사실 계산이 너무 귀찮은 거지 식만 세우고 나면 어렵진 않죠, 여러분. 자, 그래서 요걸 빼줍시다. 자, 그럼 몇 x가 27x가 54가 되니까 x는 얼마가 돼요, 여러분? 2가 돼요. 자, 그럼 이제 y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자, 여러분 보세요. 물론 여기에도 식이 있고 여기에도 식이 있어서 대입하면 되지만 우리는 어쨌든 간단한 식에다 대입하는 게 훨씬 더 쉽겠죠. 그래서 요 식들은 우리가 계산을 하기 위해서 좀 불려놓은 식이었고 원래 애초에 되게 간단한 식 여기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풀어주면 훨씬 더 빠르겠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x가 2일 때 y는 당연히 얼마 나와요? 6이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처음 숫자는 여기니까 얼마? 그쵸? 26이었겠구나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사실 가장 기본적인 문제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로 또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읽어보도록 할게요. 누리와 상자가, 아니, 상자가 아니고 상지네요. 미안해, 상지야. 자, 어쨌든 <laughs> 이름이 너무 어려워요. 순간적으로 상자라고 읽게 되네요. 다시, 다시. 자, 누리와 상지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가위가위보를 했대요. 얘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유형이에요, 여러분. 이긴 사람은 두 계단씩 올라가고 진 사람은 한 계단씩 내려간대요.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점수를 매길 건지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결과 처음보다 누리는 20계단, 그러니까 누리의 점수는 20점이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상지는 8계단을 올라가 있었대요. 누리가 이긴 횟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일단 구하고자 하는 걸 문자로 우리는 넣기로 했죠. 물론 100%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대부분의 문제들은 구하라고 하는 것들을 문자로 놓고 풀면 식이 좀 더 쉽게 만들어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누리가 이긴 x를 x라고 둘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자, 누리가 있고 상자, 아니 상지가 있었죠. 자, 그러면 볼게요. 지금 누리가 이긴 거 그리고 누리가 진 거 이렇게 나눠보면 누리가 이긴 걸 우리는 X번이라고 할 거고 진 걸 Y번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말이 있죠. 비긴 경우가 없다라는 건 그러면 누리가 이긴 만큼 상지는 적겠죠. 그래서 상지가 진 횟수가 반대로 X가 되는 거고 상지가 이긴 횟수는 누리가 진 횟수와 같을 거니까 Y가 될 거예요. 됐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문자를 잡아주시고 식을 만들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이제 누리의 점수에 대한 식을 써볼게요. 자, 누리는 이긴 게 X번이니까 그쵸? 몇 X? 2X.
그 다음 진 게 y번. 진 거는 1점씩 뺀다라는 소리잖아요. 한 계단씩 내려간다는 소리니까. 그래서 y를 뺀다. 그러면은 몇 점? 그렇죠. 20점. 이렇게 나왔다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에 상지의 점수를 계산을 하면 상지는 그쵸. 이긴 횟수가 y번이니까 2y, 진 횟수가 x번이니까 마이너스 x에서 8이 나왔다라고 해서 요렇게 여러분들이 두 개의 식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그럼 이제 계산만 하면 되겠죠. 계산을 할 건데 조금 더 우리가 쉽게 계산을 하기 위해서 x, y를 맞춰볼게요. 일단 얘는 2x-y는 20이라고 놓고요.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2y는 8이라고 놓을게요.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죠, 여러분? 그쵸? x의 값이었죠. 그러면 이 식에서 y를 없애주면 바로 x의 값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y의 계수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식에다 2를 곱해서 들어가주면 되겠죠? 그래서 곱해서 바로 쓸게요, 여러분. 그래서 4x 마이너스 2y는 40이 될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두 개를 이제 더해줘서 y를 없애주면 3x는 48이 되고, 그래서 x는 16이 나오네요, 여러분. 그래서 누리가 이긴 횟수는 16회다라고 요렇게 여러분들이 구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문제는 어떤 건지 한번 볼게요. 집에서 2400m 떨어진 기차역을 간대요. 자, 처음에는 1분에 50m의 속력으로 걷다가 정확히 30분 만에 내가 도착하기 위해서 도중에 1분에 이제 150m의 속력으로 겁나 뛰었나 봐요. 그쵸? 그래서 걸어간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일단 여러분 요거 느낌이 오죠. 아, 일단 거리 속력 시간에 관한 문제겠구나. 자, 그런데 보통 여러분들이 거속시 문제를 되게 어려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식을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선생님 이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좀 힘들어 하는데, 선생님이 이게 이제 선생님이 방정식의 활용, 1차 방정식의 활용해서 거리 속력 시간을 좀 다룬 적이 있는데, 그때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만약에 이 거리 속력 시간 문제가 내가 식이 어떻게 서야 되는지 잘 안 보인다면 일단 그림을 그려보라고. 그래서 어떻게 그림을 막 화가처럼 예쁘게 그리라는 게 아니죠. 여러분 시험 보는데 시간 없어 죽겠는데 그림을 그리고 있나요? 그게 아니고 내가 일단 눈에 확 보이도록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 이거예요. 자, 그럼 집에서 기차역이 있어요. 선생님도 그림 못 그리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 그림을 이렇게 썩 잘 그리지 않습니다. 썩 잘 그리는 게 아니고 아예 못 그리죠. 자, 어쨌든 2400m 떨어졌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 총 거리가 2400m가 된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처음에는 1분에 50m의 속력으로 걸었죠. 다시 말하면 내가 요쯤까지는 걸어서 1분에 50m의 속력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도중에 빨리 이제 가고 싶어서 1분에 150m의 속력으로 뛰어갔다라는 거죠. 그리고 걸어간 거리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일단 물어보는 거를 X로 잡아보자 이거죠. 그럼 여러분, 물어보는 거를 X로 잡았으면 선생님 Y는 뭘로 잡아요? 같은 라인으로 있는 거. 그럼 걸어간 거리를 X로 잡았다면 같은 라인으로, 그쵸? 뛰어간 거리를 Y로 잡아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를 X미터, 걸어간 거리, 그 다음 이쪽은 뛰어간 거리니까 Y미터 이렇게 잡아주고 총 30분 만에 도착한다라는 거 내가 30분 걸렸다라는 소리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이제 조금 여러분들이 요걸 보시고 식이 보이시나요? 일단 식이 두 개 만들어줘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그쵸? 걸어간 거리와 뛰어간 거리를 다 합한 게 총 2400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식은 x 더하기 y가 2400이다 라고 이렇게 잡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쵸? 또 두 번째 식은 어디서 나와야 되겠어요? 여기 30분에서 나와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걸어간 시간과 뛰어간 시간을 합해서 총 몇 분? 30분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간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50분의 x. 이게 걸어간 시간이죠. 그 다음 뛰어간 시간 150분의 y가 총 몇 분이 되더라? 30분이 되더라 라고 해서 이렇게 맞춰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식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x의 값을 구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일단은 첫 번째 식은 너무나 간단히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 두 번째 식은 좀 복잡하죠? 정리를 해볼게요. 분수가 있으니까 분모 없애주기 위해서 우리가 그쵸? 양변에 150을 곱해서 들어가 봅시다. 자, 그럼 여기는 3x 플러스 y가 자, 얼마입니까? 4,500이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대로 x 플러스 y는 2400 바로 와주면 되죠? 왜냐면 y가 맞춰졌으니까. 자, 그럼 이거를 빼주면 마이너스 2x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100이 되네요. 자, 그럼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는 얼마? 그쵸? 아이고, 미쳤나봐. 1500이래. 미쳤나봐. 여러분 <laughs> 죄송해요. 나 왜 이러지? 왜 계산이 갑자기 안 되죠? 죄송해요, 여러분. 선생님이 잠깐 버퍼링 왔습니다. 1050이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x값은 1050m다라고 해서 내가 1050m를 걸어갔다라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휴, 갑자기 계산이 안 됐어요. 자, 선생님도 가끔 계산이 이렇게 버퍼링이 올 때가 있다라는 거. 자, 어쨌든 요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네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이제 거리 속력 시간에 관한 문제네요. 세은이는 전체 거리가 4.6km인 언덕을 넘어가는데 올라갈 때는 분속 80m, 내려올 때는 올라간 길하고는 다른 길로, 그쵸? 분속 120m로 걸어서 총 45분이 걸렸다고 한다. 세은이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일단 여러분 요것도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 근데 얘는 미터 미터로 다 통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미터로 바꿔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4600m로 바꿔서 한번 이제 보도록 할게요. 일단 세은이는 전체 거리가 4.6km, 다시 말하면 4600m인데 자, 언덕을 올라갔다가 내려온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총 4600m의 거리를 갖고 있대요. 그래서 올라갈 때는 분속 80m per minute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 내려올 때는 120m per minute 요 속도로 오고 있대요. 자, 그러면 내가 여러분 보세요. 지금 세은이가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물어보는 거를 일단 문자로 잡는 게 조금 더 좋다라고 했죠. 그러면 우리가 그쵸, 얘를 문자 라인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올라가는데 시간 x로 잡아주고 물어보는 내려가는데 걸리는 시간 y로 잡아주고 시작해볼게요. 그러면 올라가는 데는 x분이라고 잡아주면 되고 내려오는 데는 y분이라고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식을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 문자는 이제 다 들어왔으니까 첫 번째 식은 뭐냐면 일단 여기서 나와주면 좋겠죠. 왜냐면 올라가고 내려와서 총 45분이 걸렸다라고 했으니까 올라간 시간과 내려온 시간을 더한 게 얼마? 그렇죠. 45분이다라고 이렇게 첫 번째 식은 쉽게 잡아줄 수가 있는 거고, 자, 두 번째는 뭐를 이용해야 될까요? 우리 뭐 이용하지 않았어요? 그쵸? 얘 이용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올라간 거리와 내려간 거리를 총 다 해서 4600이다 라는 식을 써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올라간 거리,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그럼 올라간 거리, 그쵸? 80x가 될 거고요. 내려온 거리, 120y가 되겠죠. 그래서 총 얼마가 되겠더라? 4600m가 되겠더라 라고서 요렇게 두 가지의 식을 써주고 연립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요 두 번째 식을 조금 간단하게 해볼 건데, 자, 0, 0, 0 다 약분이 되죠? 그 다음에 지금 요 갖고 있는 식이 4로 약분이 되네요. 그럼 4로 약분을 해고 써볼게요. 식을 최대한 간단하게 만들어야 계산하기가 편하잖아요. 식을 크게 크게 만들수록 계산은 어려워져요, 여러분. 자, 그래서 2x 플러스 3y는 자, 얘는 4로 약분을 하면 4, 1은 4에 4, 1은 4, 그렇죠. 115 이렇게 들어오겠네요. 자, 그럼 보세요. 지금 요 두 식을 우리가 풀 건데 나는 뭘 구할 거예요? 내려오는데 걸린 시간, 다시 말하면 y의 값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x를 소거시키는 게 좋을 거니까 여기다가 2를 곱해서 x의 계수를 맞춰서 풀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2x 플러스 2y는 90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 두 식을 이제 빼볼게요. 그럼 마이너스 y는 115에서 90을 빼는 거니까 얼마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그쵸, 25가 되겠네요. 그럼 y는 뭐가 되니까 25가 되니까 몇 분? 그렇죠. 내려올 때는 25분이 걸렸습니다. 라고 요렇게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식을 세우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 계산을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죠. 근데 우리는 시험을 볼 때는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계산을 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이 들어서는 안 돼요. 그래서 요렇게 조금 식을 간단하게 해서 최대한 계산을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방법도 훈련을 해야 합니다. 자, 다섯 번째 문제는 선생님 뭘 준비했느냐? 바로 이 배와 강물에 관련된 문제를 준비했어요. 단골 문제죠, 여러분. 자, 근데 여러분들이 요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면 배는 이제 물을 타고 흘러가잖아요. 근데 배의 속력이 있고 물도 흐르기 때문에 물의 속력이 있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물이 이렇게 있는데 이쪽 방향으로 물이 흘러가요. 근데 배도 이쪽으로 가. 그러면 당연히 물의 방향으로 배도 가기 때문에 속도가 그만큼 빨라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물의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갈 때는 배의 속력과 물의 속력이 더해져야 총 속력이 됩니다. 자, 근데 반대로 내가 물은 이렇게 흘러가는데 배가 이쪽으로 거슬러서 반대 방향으로 간다면 그만큼 물의 저항을 받기 때문에 속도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때의 속도는 배의 속력에서 물의 속력을 빼야만 해요. 그래서 이게 바로 포인트였어요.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이게 반드시 공식처럼 얘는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풀 때 실수를 하지 않겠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지우고 문제를 본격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보트로 강의 상류 지점과 하류 지점을 왕복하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가 강의 하류가 될 거고, 그다음에 이쪽이 강의 상류, 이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해놓읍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하류 지점에서 상류 지점으로 갈 때는 몇 시간이 걸렸대요? 4시간. 자, 요렇게 갈 때는 4시간이 걸렸대요. 그 다음에 상류 지점에서 하류 지점으로 요렇게 내려갈 때는 몇 시간? 2시간이 걸렸어요. 당연히 조금밖에 안 걸렸겠죠, 얘보다. 왜냐면 얘는 하류에서 상류로 가는 거는 거슬러 올라가는 거고 얘는 물의 방향으로 같이 내려가는 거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상류 지점과 하류 지점 사이의 거리가 총 몇 킬로래요, 여러분? 총 40km래요. 자, 그랬을 때 강물의 속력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일단 여러분 강물의 속력을 물어봤어요. 그럼 얘를 이제 문자로 잡을 건데 또 하나 문자로 잡아야 되는 건 그쵸? 같은 라인으로 있는 거 바로 배의 속력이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 보트의 속력을 X로 놓고 물의 속력, 강물의 속력을 Y로 놔볼게요. 자, 요렇게 놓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보세요. 일단 우리가 거슬러 올라갈 때는 물의 방향이랑 반대 방향이라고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만큼 속력이 빠질 거다라고 해서 요렇게 속력이 들어가겠죠? 킬로미터 per hour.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물의 속력과 보트의 속력이 더해지겠죠? 그래서 요렇게 내려올 때 속력이에요. 자, 그럼 그림은 다 만들어 봤으니까 식을 써야 하는데, 자, 어떻게 식을 써야만 할까요, 여러분? 그쵸? 그냥 얘는 이 40km를 이용해서 쓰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올라갈 때든 내려올 때든 어쨌든 간 거리는 40이죠. 그래서 일단 올라갈 때를 보면 올라갈 때 걸린 시간과 속력을 곱해서 몇이다? 40이다. 이렇게 봐주면 되는 거고, 내려올 때 걸린 시간과 속력을 곱해서 얘도 얼마예요? 40이다라고 이렇게 얘는 식은 굉장히 간단하게 써주는 거죠. 자, 그럼 계산을 할 건데, 자, 뭐를 구하라고 했어요, 여러분? 일단 보세요. 내가 여기 4하고 약분되면서 여기는 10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에 얘는 2하고 약분되면서 얼마로? 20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x-y가 10이 되고 x 플러스 y는 20이 될 건데, 자, 그러면 뭘 구하라고 했어요? 강물의 속력을 구하라고 했죠. 그럼 나는 물의 속력이니까 y의 값을 구할 거라고요. 그럼 여기서 x를 없애주는 게 좋을 거니까 빼줘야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2y가 마이너스 10이 되니까 y는 얼마가 돼요? 5가 되죠. 그래서 이 물의 속력은 5km per 시간이니까 아워 해가지고 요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또는 뭐 시속 5km 이렇게 적어도 되는 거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 문제의 포인트는 바로 속력입니다. 그래서 물의 방향이랑 같은 방향으로 갈 때는 서로 속력이 더해질 거고 물의 방향이랑 다른 방향으로 갈 때는 속력이 빠질 거라는 거죠. 근데 가끔 선생님 근데 물의 속력에서 보트의 속력을 빼는 건지 보트의 속력에서 물의 속력을 빼는 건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아니에요? 배가 더 당연히 빠르겠죠? 그래야 물을 거슬러 올라갈 거 아니에요. 물의 속력이 더 빠르면 큰일 나죠? 배 못 올라가요. 그죠? 그래서 항상 배의 속력에서 물의 속력을 빼주면 되는 겁니다. 자, 6번 문제예요, 여러분. 여기까지, 이 문제까지로 선생님이 강의 part1을 끊을 거거든요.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가 총 12문제인데 6문제, 6문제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쵸? part1의 마지막 문제가 되겠네요. 조금만 힘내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어떤 열차가, 자, 여러분 이것도 일단 문제를 보기 전에 잠깐만 아주 중요한 개념을 짚고 넘어갑시다. 이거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했었는데, 자, 내가 이렇게 터널이 있다고 볼게요. 요게 터널이야. 터널인데 이렇게 기차가 이렇게 있어요. 그림이 <laughs> 너무 웃기죠? 자, 그냥 보세요, 여러분. 기차가 얘입니다. 자, 기차가 터널을 이렇게 가서 통과할 거예요. 그럼 보세요, 여러분. 기차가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있으면 우리는 기차가 통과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아니죠. 여기까지 왔을 때는 기차가 터널을 통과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기차가 터널을 통과하려면 기차는 여기까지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이 지점까지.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의 포인트는 바로 거리입니다. 무슨 말이냐? 자, 터널에 기차의 길이가 있을 거고 터널의 길이가 있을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 기차가 간 거리, 이 기차가 간 거리는 터널의 길이만이 아니고 여기까지 나와야 되니까 요만큼 더 와야 되죠. 다시 말하면 기차의 길이까지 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차가 총 간 거리는 이 터널, 뭐 또는 다리일 때도 있고 어쨌든 터널의 길이와 기차의 길이를 더해줘야만 총 기차가 간 거리가 나올 거라는 게 여기서의 포인트입니다. 이 문제에서 원하는 건 바로 너가 이걸 알고 있니? 이거예요. 됐습니까, 여러분? 그럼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어떤 열차가, 자, 첫 번째 기차가 500m인 다리를 건넌대요. 그냥 이렇게 칠게요, 여러분. 그래서 500m인 다리를 건넌대요. 요 기차가, 요 이렇게 귀여운 요 기차가.
자, 그래서 완전히 통과했대요. 그럼 기차가 어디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와야 한다고요. 그래서 이때는 몇 초? 30초가 걸렸다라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요 기차 여러분, 기차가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나온 거예요. <laughs> 그림이. 자, 그 다음에 뭐 그림이 어때서, 그쵸? 자, 800m인 요번에는 터널을 또 통과할 건데 똑같은 기차죠. 그래서 기차가 이렇게 슝 들어가서 완전히 통과하니까 슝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래서 요때는 몇 초가 걸렸어? 40초가 걸렸대요. 자, 그럼 열차의 속력과 길이를 각각 구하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이미 어떤 걸 문자로 잡아야 되는지는 알려줬어요. 그래서 열차의 속력을 내가 뭐 x라고 둔다면 기차의 길이는 y라고 이제 둘 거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일단 첫 번째 기차의 길이가 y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첫 번째에서 식을 만들어 볼까요? 요 첫 번째에서 식은 어떻게 나와요? 뭐에 대한 식으로 갈까요, 여러분? 뭐 거리에 대한 식으로 가도 되고 속력에 대한 시간으로 아니고 식으로 가도 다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편하시는 거 <laughs> 말이 왜 이렇게 자꾸 꼬이죠? 선생님도 힘든가 봐요. 자, 여러분들이 편한 식을 만들면 되는데, 자, 선생님은 어떻게 만들고 싶냐면요. 거리에 대한 식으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총 기차가 간 거리는 500 플러스 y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그래서 요렇게 속력 곱하기 시간으로 30x가 500 플러스 y다라는 첫 번째 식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도 똑같은 라인으로 간다면, 자, 얘는 속력은 그대로 x에 시간은 40이니까 속력 곱하기 시간 총 40x가 이번에 간 거리는, 그쵸, 똑같이 기차 길이도 y죠, 여러분. 그래서 800 플러스 y다라고 요렇게 두 식을 세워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예쁘게 써본다면 요거 바로 계산해도 사실은 상관없거든요. 왜냐면 y를 어차피 없애면 되는 거니까 그냥 바로 빼도 되겠죠, 여러분. 이 상태에서. 자, 그럼 마이너스 10x가 여기서 여기 빼니까 마이너스 300이 되죠, 여러분. 자, 그래서 x는 얼마라는 게 나와요? 30이라는 게 나오네요. 그러면 열차의 속력은 얼마고, 그쵸, 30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30을 넣어서 y 값을 구해준다면 여기가 얼마예요, 여러분? 900이죠. 그러니까 y는, 그쵸, 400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x, y 값이 다 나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써주기만 하면 되겠죠. 열차의 속력은, 그쵸, 단위 맞춰서 30m, 초속 30m 이렇게 쓸게요, 여러분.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길이는 몇 미터? 400m다라고 해서 이렇게 답을 달아주시면 되겠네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선생님이 6문제를 풀어봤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part1은 마무리하고 part2로 넘어가서 또 마지막 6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